자, 친구한테 인사!
아니요.
안녕! 오늘은 예준이가 어떤 장난감을 소개해 줄 거예요?
제슈트댐.
Just Bang. Just Bang? 그게 뭐, 오케이. 이거 헬로카봇에 나오는 거야? 오케이, 됐어. 자, 조립 한번 해볼까?
응.
오케이. 처음에는 세 개가 있는 거야?
응.
어떻게? 아, 이렇게 세 개가 있어. 자, 한 개씩 잠깐만. 보자. 어떻게 되는지 보자. 가만히 있어봐. 조금만 기다려. 자, 좋았어. 오, 세 개를 좀 분리해볼까? 요렇게. 근데 이거 세 개가 합체라는 거야?
근데 합체하는 거 너무 쉬워.
너무 쉽다고?
그냥 이렇게 넣고 이쪽도 넣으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 그거 한번 보여줘봐, 예준이가. 친구들한테 보여줘봐. 준비! 오케이. 이거를,
이걸 여기 넣고
어?
이렇게 해서 이걸 다시 넣어서 이걸 이렇게 다 됐으면 또 이거를 여기 하면
잠깐만. 오. 뭐야? 금방 되네? 이거 진짜 빨리 끝난다. 다시 이거 분해, 반대로 다시 세 개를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먼저 떼고 이쪽도 다 분리했으면 먼저
어? 어? 어?
이걸 여기 이렇게 하고
어? 응?
뭐였지? 먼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뭐야? 먼저 이걸 여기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그리고 이쪽을 여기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렇게 잡아주시죠.
응?
이걸 이 잡은 상태에서 이쪽도 이렇게 잡고 먼저 이걸
응? 음. 근데 합체할 때는 엄청 쉬운데 이거 다시 분해할 때는 좀 어렵네?
이렇게 하고 이쪽도 하고
해볼게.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걸
이거네?
응.
오케이, 요거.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 하면 끝.
오, 진짜 빨리 끝났네. 다 끝난 거야?
응.
우와. 다시 합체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할까?
아니.
끝? 알았어. 자, 그러면 이름이 뭐라고 했죠?
예슈트.
이슈트뱅?
아니, 제슈트.
제슈트뱅? 헬로카봇에서 나오는 거야?
응.
오케이. 좋았어. 친구들한테 인사!
안녕.
안녕!